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드립니다. 오늘은요, 실속을 따지시는 고객님들께서 정말 많이 찾으시는 가성비 중형 세단이고요. 중형 세단이지만 배기량도 1500cc라서 연비나 세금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아주 가성비 만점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쉐보레의 올뉴 말리부 1.5 터보 LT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이요, 670만원인데요. 이런 금액대 절대 못 보셨을 것 같습니다. 스펙 설명드리면요, 2016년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0만 7천 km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리어 패널 판금으로 인해서 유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670만원입니다. 화이트 컬러의 차량이고요. 중형 세단이지만 스포티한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입고된 지도 며칠 안 됐기 때문에 광택 상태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말리부 같은 경우에 고장력 강판 사용률이 높아서 실제로 안정성도 상당히 높고요. 코너링이 정말 일품입니다. 그리고 이 말리부는 2.0 터보랑 1.5 터보로 두 개의 트림으로 나뉘는데요. 1.5 터보가 실제로 인기가 더 많습니다. 그 이유가 1500cc라서 세금이나 연비적인 측면에서도 메리트가 있고요. 출력도 166마력에 25.5 토크, 부족하지 않는 출력까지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1.5 터보 같은 경우에 공인연비가 13.3km로 나오고요. 고속주행하시면 10km 후반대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나 측면부 틴팅 상태도 좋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관 보시면 제가 상품화에 굉장히 신경을 썼고요. 600만원대 차량 중에 이런 차 절대 없습니다. 차량 후면부 쪽도 보시면 썬팅이나 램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요. 미국 차량답게 굉장히 적재 공간을 강조했습니다. 깊고 넓은 적재 공간성 가지고 있고요. 청결도 상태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리어 패널 쪽이 사고가 있어서 유사고로 분류되는 건데, 이쪽 보시면 큰 사고가 아니고 이렇게 벤치로 찝은 자국 때문에 유사고로 분류되는 거고요. 성능이나 안전성에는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안쪽으로 밀려 들어오거나 이런 부분도 없고, 이 다이스로 물린 자국 때문에 유사고로 분류되는 거라서 완전 무사고랑 비교해서 봤을 때 200만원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전 차주분이 여성 운전자분이셨기 때문에 안쪽에서 담배 냄새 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시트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스마트키 이렇게 두 개 모두 다 있고요. 시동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진짜 컨디션이 미쳤습니다. 정말 좋고요. 떨림이나 소음 같은 부분 일절 없습니다. 전면부 쪽으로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순정 디스플레이 안쪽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옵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공조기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습니다. 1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이고요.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류도 상당히 잘 갖춰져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 핸들도 손상되거나 이런 부분들 보이지 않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이랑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요, 주행거리 10만 7,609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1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네, 오늘 전국 최저가 올뉴 말리부 10만 킬로미터 탄 차량을 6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컨디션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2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2열도 주행거리만큼이나 너무 깨끗하고 공간성도 여유 있습니다. 카시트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중형급 세단답게 패밀리카로도 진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실제로도 많이 그렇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가셔서 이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가져온 말리부 차량 1.5 터보 1500cc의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 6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이트 다 뒤져보셔도 가격이 얼마나 좋은지 느끼실 수 있고요. 컨디션 제가 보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 말리부 차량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 연락주시면 되고요. 저희 사이트 네이버에 군대리카 검색하시면 수원에 있는 모든 차량들 보실 수 있습니다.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